네, 안녕하세요. 정고수TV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테헤란로 대 도산대로, 도산대로 대 테헤란로 어디가 더 비싼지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승자는 이미 정해진 것 같아요. 빠르게 달려볼게요. 출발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죠. 바로 이 자료가 되는데 서울시에서 나왔습니다. 24년 3월달이고요. 역세권 활성화, 주요 간선도로변까지 확대, 컴팩트시티 쏜다라는 보도자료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서울 같은 경우에 땅을 더 늘릴 수 없기 때문에 오늘날 아래로 더 빼든지 위로 더 빼든지 어떻게든 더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역세권 존이라는 그 매력적인 인근 땅은 한 평이라도 1제곱미터라도 어떻게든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 결과 서울시는 24년 3월부로 이러한 혜택을 주기 시작을 했어요. 주요 간선도로변까지 확대, 컴팩트시티를 쏜다라고 발표를 했다는 거죠. 자, 내용은 이렇습니다. 역세권 활성화 사업 대상지인 간선도로변, 즉 대로가 있고 그 바로 우측은 상업지로 지정이 되어져 있는데 그것과 맞닿아 있는 그 바로 뒷땅까지도 혜택을 주겠다. 즉 역 가까이 대로변 옆쪽에 있는 땅은 더 높이 짓고 더 멋지게 짓게끔 도와주겠다라고 서울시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핵심 상권은 이렇게 구분이 돼요. 도심권, 동부권, 동남권, 서부권, 서남권으로 구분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는 동남권을 살펴볼 예정이고 동남권의 경우 이쪽 섹터가 해당이 되죠. 그 중에서도 두 가지 핵심 지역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강남구 도산대로, 요 노란 색깔 섹터가 되고요. 또 하나는 파란 섹터 테헤란로가 됩니다. 즉, 요 두 개 차선이 횡으로서 굉장히 넓은 도로를 갖고 있고 그 좌우측의 고층 빌딩을 더 높이 뺄 수 있게 도와주겠다. 이렇게 되면은 땅값은 청정부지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기정사실이에요. 따라서 이쪽 일대는 오늘이 가장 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더 나가서 자, 도로 한번 또 살펴보면 이렇게 다시 한번 구분을 해볼 수 있고요. 도산대로, 테헤란로. 이 도산대로 같은 경우에는 그 바로 위쪽에 엄청난 변화가 예고되어져 있죠. 한강 바로 아래쪽에 우리나라의 대단지 아파트의 넘버원, 앞으로 가장 비싸질 수밖에 없다고 모든 사람들이 평가하는 그곳 압구정동이 있죠. 이곳이 이렇게 바뀔 예정입니다. 신속통합이라는 이름으로 빠르게 달리고 있고요. 1에서 6구역까지 구분을 했고 2에서 5구역까지는 어느 정도 선이 선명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게 이렇게 앞으로 바뀔 예정이다. 즉 이쪽 일대에 엄청나게 높은 건물 약 80층 정도 예고하고 있죠. 들어서게 되면 이쪽 인파들이 한강 북쪽으로만 나갈까요? 아니죠. 이 남쪽으로 도산대로 쪽으로도 쏠릴 수밖에 없고 더더욱이 이쪽 일대 사람은 인파가 많이 몰릴 수밖에 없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더 나가서 도산대로가 오늘날 핵심 상권임에 틀림이 없지만 아쉬운 점이 지하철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 위례신사선이라는 노선이 이렇게 한 줄 들어갈 예정이고 그 중에서도 핵심 상권인 삼성역까지도 다이렉트로 연결이 될 예정이다. 즉 오늘날 아쉬웠던 지하철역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더욱더 탄탄한 입지로 자리매김할 수밖에 없다 말씀드리고요. 다음으로 테헤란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핵폭탄이 하나 있죠. 바로 영동대로 복합개발과 GBC 개발이 되는데 먼저 영동대로 복합개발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의 세상에 이런 건 없었어요. KTX 노선 하나, GTX 노선 하나만 들어가도 대박인데 서울 입지에 이런 곳은 단언컨대 없습니다. KTX, GTX A 노선, C 노선이 이쪽 일대로 들어가고 있고요. 위례신사선까지도 들어가고 더 나가서 버스 환승 정류장까지도 이 지하 땅굴 세계에 만들고 있고 그 지상도 가만두지 않습니다. 공원으로 뒤덮고 이 좌우측에는 스크린을 잔뜩 달아서 광고 자유구역이라는 이름으로 엄청난 행사와 광고판들이 달릴 예정입니다. 지금도 살벌한데 앞으로 더욱더 그럴 예정이다. 정고수 계속 말씀드리지만 강남역은 질 수밖에 없고 구조상 앞으로 삼성역 쪽이 더욱더 높은 값어치 땅값을 형성할 수밖에 없다. 자, 더 나가서 영동대로 복합개발 좌측에 코엑스가 있다면 우측에는 현대 GBC가 만들어지고 있죠. 54층 세개동으로 설계가 변경된 게 어느 정도 기정사실이 되어고 있고 엄청난 고연봉의 많은 사람들이 이쪽 일대로 자리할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 일대 대로 좌우측의 빌딩 가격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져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 앞으로 쭉 가질 건데 아주 단순하게 계산했어요. 건물 콘크리트 값은 매기지 않고 땅값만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 배경에는 디스코란 사이트를 참고해서 만들었고요. 먼저 도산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PH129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집 중에 하나죠. 그 바로 좌측에는 이 하얀 색깔 빌딩이 되고요. 오늘날은 철거를 한창 중에 있는 모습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주소는 청담동 129-11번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대지는 1029.5제곱미터고 상업지고 실거래가 22년 12월 달에 1667억 6,200만 원에 거래가 됐다. 이렇게 살펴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요 실거래가 나누기 대지 면적 곱하기 3.3058을 해서 평당가로 이렇게 계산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즉, 이곳 같은 경우에는 땅값만 따졌을 때 5.35억에 거래가 됐구나. 콘크리트는 값으로 매기지 않은 겁니다. 이렇게 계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그 라인을 따라서 좌측으로 쭉 오다 보면 클럽 D라고 되어져 있는 이 건물이 있습니다. 자, 소봉 빌딩이라고도 부르고요.
21년 7월 달에 810억 원의 거래가 됐고요. 평당가로는 2.66억, 2억 6,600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청담동 3-5번지입니다. 25년 7월 비교적 최근에 거래가 됐고요. 590억 원의 거래가 됐습니다. 평당가 2.94억 원의 거래가 됐고, 이곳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지프 자동차 회사가 임차를 했던 곳이다. 자, 다음입니다. 파모소 빌딩 좌측 모다라고 쓰여져 있는 이 해당 건물이 되는데 588.8제곱미터가 되고요. 실거래가가 23년 1월 달에 466.5억에 거래가 돼서 결국 평당은 2.76억 원의 거래가 됐고, 그 좌측으로 몇 블럭만 오다 보면은 SNS 타워가 있죠. 대지 면적이 약 100평 정도 되고요. 실거래가 400억, 즉 평당 4억에 거래가 됐다. 자, 이곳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이 광고판이 굉장히 많은 임대 수익을 차지하고 있다는 부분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바로 좌측에 아실 만한 분은 아실 겁니다. 맥도날드가 자리하고 있었는데 거래가 됐어요. 24년 11월 달이 되고요. 굉장히 생각보다 큰 면적을 먹었습니다. 813.7제곱미터가 되고 728.57억, 즉 평당 3억 조금 못되게 매수를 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맞은편에 21년 3월 달에 거래가 됐습니다. 203.9억 원에 거래가 됐고 약 100평 조금 못되는 요 땅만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이곳 같은 경우는 평당 2.15억 해당 가격에 거래가 됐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바로 우측 그 유명한 건물입니다. 청담동 1번지 거의 상징에 가까운 건물이 되고요. 이쪽 일대에서 굉장히 눈에 잘 띄매 틀림이 없고 앞으로 위례신사선이 이곳 일대 사거리 코너짜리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 해당 건물은 점점 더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 자, 21년 8월 달에 평당 4.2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다음으로 조금 올라가다 보면은 신사역 쪽으로 지나가다 보면은 논현동 92-2번지가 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사용을 했는지 실소유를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22년 5월 달에 1,005억 원의 거래가 됐고 평당 3.24억 원의 거래가 됐습니다. 자, 그 길을 따라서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 오늘날은 이러한 모습이 아니에요. 싹 다 허물어서 나대지로 갖고 있고요. 지안빌딩입니다. 694.31억 원, 25년 11월 달에 거래된 모습 살펴볼 수 있고요. 즉 도산대로 인근에 약 5년 동안 거래됐던 실거래가를 조사를 했고 평당 3억 3천 선에 거래됐다라는 부분을 체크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테헤란로 한번 빠르게 달려보겠습니다. 이쪽 일대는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영동대로 복합개발, GBC, 코엑스, 광고 자유구역 등 굉장히 많은 이슈와 혜택들이 몰리는 곳임에 틀림이 없고, 대한민국 서쪽에는 여의도가 있다면 동쪽에는 테헤란로가 있다라고 자부할 수 있는 그곳. 평일에는 정말 사람이 많고 식당의 권리금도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유지되는 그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놀라지 마십시오. 8.5억 원에 거래된 땅이 있습니다. 대치동 945-2번지가 되고요. 22년 9월 달에 1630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200평도 안 되는 땅이지만 굉장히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됐고요. 오늘날 이 빗썸이 자리하고 있는 이 땅이 됩니다. 삼성역 현대백화점 바로 맞은편에 위치가 되어져 있고 영동대로 복합개발을 직접적으로 수혜할 수 있는 그 위치에 자리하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서쪽으로 조금씩 이동을 해볼게요. 다음 NC타워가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됐어요. 4,435억 원, 25년 7월 달이 되고요. 평당 6.57억 원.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콘크리트를 가격으로 매기지 않았다. 이렇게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어쨌든 굉장히 상당히 높은 가격임에 틀림이 없다. 자, 다음으로 위워크타워가 됩니다. 여기 신일빌딩이라고 적혀져 있는 이 건물이 되고요. 1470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24년 5월달이 되고 비교적 저렴해요. 테헤란로 일대에서 4.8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다음으로 삼성생명 대치타워 빌딩이 되고요. 22년 11월 달에 4,811억 원 정도의 거래가 됐고 평당가로 따지니까 4억 4천 선에 거래가 됐구나라는 부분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강남 파이낸스 플라자 건물이 되죠. 선릉역에서 굉장히 가까운 건물임에 틀림이 없고 유동인구 상당합니다. 1층에 쉬스미스 자리하고 있고요. 24년 12월 달에 평당 5억 조금 넘는 가격에 거래가 됐습니다. 다음으로 알레르망 타워가 됩니다. 평당 6.58억 원에 거래가 됐고 24년 3월 달에 거래가 됐군요. 여기를 따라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뒤쪽으로 선릉 먹거리가 잔뜩 자리하고 있는 부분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오늘날 이러한 모습은 현장은 없고 싹 다 밀어서 평평한 땅으로 유지되고 있는 그 위치가 됩니다. 평당 6.7억 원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선릉역 바로 앞이고 대로변 사거리 코너짜리 땅이다. 22년 5월 달에 거래가 된 모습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22년 5월달 마찬가지고요. 2,581억 원에 거래가 된 그곳 멀티캠퍼스라는 건물이 되고요. 평당 6.48억 원에 거래가 됐죠. 자, 이어서 서울 인터내셔널 타워 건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됐어요. 왜냐면 이것 또한 사거리 코너짜리 굉장히 진짜 건물 같은 건물, 멋진 건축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평당 8.27억 원에 거래가 됐다. 25년 6월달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캐피탈 타워가 되면서 평당 6.27억 원 24년도에 거래된 모습 살펴볼 수 있고요. 토탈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10개 최근 5년 동안 거래된 내용들 살펴봤더니 평균값이 6억 3,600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 즉 도산대로보다는 훨씬 더 높은 가격임에 틀림이 없구나. 근데 이렇게 단순 비교하기는 사실 좀 애매한 게 건축비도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위쪽으로 올라가 있는 빌딩의 가격까지 매기게 되면은 그래도 여전히 테헤란로가 조금 더 높이 평가받고 있다라는 부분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지만 도산대로도 아직 한참 우상향 곡선을 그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면 이렇습니다. 테헤란로 대 도산대로, 도산대로 대 테헤란로. 오늘의 승자는 테헤란로가 될 것 같고, 영동대로 복합개발 같은 대형 호재, GBC 개발 같은 초특급 메가톤급 일자리, 도산대로 일대에 들어오지 않는 한 테헤란로를 이기기는 사실상 쉽지 않을 것 같다. 다만 도산대로 같은 경우에는 하나하나 건물이 약간 아트감이 좀 반영이 된 것 같이 멋진 건물이 굉장히 많고, 특히 청담동 명품거리 쪽으로 연결되는 그 라인 같은 경우에는 더할 나위 없이 멋진 건축 view를 자랑하더라. 즉 어디가 좋다라고 생각할 거 없이 두 곳 다 대한민국의 1번지다. 이렇게 말씀드리며 이쪽 일대 건물 매수 또는 관심 있으신 분은 정고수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